꾸꾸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긍정확언 외친 지 육십오 일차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오래된 비밀이란 책에서 음, 백만장자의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백만장자의 공통점은 어, 낙관과 자기 절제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긍정하는 마음과 그리고 나를 절제하는 마음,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요. 음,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 존 템플런, 템플턴이 이렇게 말했대요. 시장을 너무 무서워하거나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지 마라. 결국에는 낙관론이 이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비관론자가 낙관론자를 이기지 못하는 이유는 말만 하고 행동하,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당연히 미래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보고 이거 안 될 거야 라고 보니까 행동에 나설 일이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낙관론자는 어쨌든 그 미래를 향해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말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행동을 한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여기서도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해결될 일은 걱정할 필요가 없고 해결되지 못할 일은 걱정을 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그저 묵묵히 일하고 공부하고 투자하면서 자신만의 타이밍을 기다리는 것에만 집중을 한답니다. 미래에 대한 긍정하는 마음이 없다면 인내와 기다림도 있을 수가 없지요. 인내하고 기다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행운이 다가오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사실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 부정적인 마음이 많이 들 때가 많아요. 이거 안 돼. 약간 걱정과 불안에 휩싸여서 저 또한 그러는데, 음, 근데 계속 그렇게 미래를 부정적으로 바라다 보면은 나는 행동할 생각이 없고 저거 안 될 거야 라면서 지켜보는 방관자의 마인드가 되더라고요. 근데 내가 정말 행동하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그 내가 정말 긍정적인 마인드와 사고를 가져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 하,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제가 계속 말하지만 할 수 있는 이유를 들면은 할 수 있네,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이 드는데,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은 계속, 어, 행동하지 않고 그것들을 애초에 이룰 생각이 <laughs> 없으니까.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고 싶잖아요. 안 된다 하면은 그거 안 될 거야 라면서 내가 되는 행동을 하진 않잖아요. 내 생각이 맞아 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안 되게끔 <laughs> 계속 생각을 하는데, 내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내 생각이 맞게 나는 그거를 꼭 되게 만들겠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근데 물론 그 과정 속에서 걱정과 불안이 계속 찾아오는 건 마찬가지예요. 뭔가 조금 안 되면 또 불안하고 걱정하고 하, 그러지만 여기서도 두 가지 아까 얘기했잖아요. 긍정적인 마인드와 자기절제. 자기절제라는 게 인내하는 마음이거든요. 기다리는 마음, 기다리고 준비하는 마음.
우리가 칼을 사용할 때도 칼을 뭉뚱그린 칼을 아무리 어? 뭉뚱그린 칼로 어, 과일이나 채소를 썬다고 잘 썰리진 않잖아요. 칼을 가는 시간도 필요하듯이 우리도 정말 어, 준비하는 마음으로 어, 자기 인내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 정말 필요한 태도인 것 같아요. 항상 긍정하는 마음과 그리고 기다리고 준비하는 마음으로 또 오늘 하루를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긍정한 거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오늘도 말을 이쁘게 한다. 내가 하고자 하는 요구를 알고 욕구로 말을 하지 않도록 한다. 나로 인해 삭막한 대화가 편안하게 바뀌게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나는 오늘도 될 이유를 찾는다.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난 뭐든 할 수 있다. 세 번째, 나는 감정의 지배자이다. 내 감정의 주인은 나다. 내 감정을 남에게 함부로 드러내지 않을 자신이 있다. 네 번째, 나는 팀원들에게 존경받는 리더이다. 내가 멋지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다. 다섯 번째, 나는 사람들과 눈으로 대화한다. 나는 상대방과의 눈싸움에서 이길 자신이 있다. 여섯 번째, 나는 올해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해 실력을 쌓아 올린다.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 세상을 바꾼다. 와, 그러면은 오늘도 비가 내리는데요. 어, 이렇게 주룩주룩 시원하게 비가 내린다 라고 우리 한번 긍정적인 사고로 생각하고 어, 또 이렇게 어, 이런 촉촉한 기분을 받을 수, 맞이, 맞이할 수 있네 라는 어, 그러면서 하루를 또 벌써 행복하게 힘차게 어, 나아가는 그런 자기 긍정 사고가 여러분들과 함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 기다리고 인내하는 시간으로 어, 우리 스스로를 어, 네, 준비하는 마음으로 <laughs> 성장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러면은 내일 또 만나요. 아비앙또.